우리 윤우 아이쁘네.
엄마가 나 잘 안 보여.
윤우야.
어? 어머니 뭐야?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음.
나 티라노사우루스는 최고 사냥. 그 모자 이제 끝났어.
모자 끝났어?
어, 모자 끝났죠.
다 탔어?
어, 안 돼. 하나, 둘, 뿅, 뿅. 아이고. 이거 잡아볼까?
사장님 보내주세요.
그렇지. 이거 잡아봐. 이거 뭐야? 꽃도 있네. 우리 윤우 이쁘다 이거.
윤우가 잘 어울리네.
근데 표정이 다 슬퍼.
우리 윤우 까까 있을 거야, 까까.
아, 과자를 안 먹고.
안 가셨어요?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오, 잡았지.
여보, 여보, 여보가 좀 해줘. 나 갑자기 너무 높아서 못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약간 약간 영상미를 위해서 좀 냅둔 것 같은.
꺼져요. 꺼버려.
아버님, 아버님도 카메라 있어요?
꺼버려요?
아, 네.
이제 아버님 거 있어요?
어, 여보 완전 잘 나오는데?
얘는 뭐가 마지막.
아버님 다시 키시죠 다시. 이거 계속 조금만 눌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 둘, 셋. 우리 윤우 여기 볼까요? 하나, 둘, 셋.
카메라 엄청 많네. 아유, 또 프로 유튜버 또.
윤우 역시 프로 작가님.
어머님도 엄청 잘
어머님이 잘 찍으시네. 아까 내가 봤어.
아까 내가 봤어.
나 그냥 막 눌렀어. 그냥 막 찍어주세요, 어머니.
어, 니네, 니네가 니네가 몰라.
아.
그렇게가 좋아요. 윤우 안녕.
외삼촌 안녕하세요. 저 윤우예요. 저 또 놀이동산 가고 싶어요.
같이 가자.
언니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빠,
할아버지.
할아버지.
엄마, 아빠.
어. 윤우야.
어, 아빠 저기 가라.
어이구 좋아.
안녕. 어이구.
윤우야, 윤우야, 안녕.
여기 이모 볼까? 한 번만 웃어줘, 한 번만.
네, 머리 잘랐어요.
어, 이렇게 오자, 오자. 이렇게 해서 같이 찍어보자.
자, 엄마한테 자, 엄마한테.
자,
애기 사진 한 번만, 애기 옆에서 사진 한 번만 찍을까? 엄마 옆에, 엄마 옆에.
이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어, 자, 윤우킹 옆에.
어, 우리 윤우 옆으로 가면 되겠다. 좋아요, 이렇게.
엄마 앞에 와, 엄마 앞에 와서.
하나, 둘, 셋. 아빠, 아빠, 아빠.
어디 오세요. 같이 옆에 붙여가지고 같이 찍어주세요.
어, 뒤에, 뒤에.
귀여워. 자, 엄마 더
재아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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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둘. 너무 예쁘다. 보고 더 와, 약간
이거만 해줘.
아, 이 정도면 잘했어, 잘했어. 이 정도면 너무 행복하지.
뭐 찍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복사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아버님 세팅하시고.
아, 이거를 뭐.
어, 제 벨트 풀렸다.
재아야.
아, 이렇게.
잠깐만요, 아버님. 여기 아버님이 오셔야 되거든요.
야, 한경아, 너 제대로 주인공이다, 오늘.
요즘 엄마한테
야, 배고프지? 어, 뭐, 조심해.
엄마.
짜보다.
여기다 놓고 하는 것도 녹화하려면 이게 낫다.
장준아, 장준아 마신 것도 못
어, 좋아. 아, 이게 맘마 이거 낯설어.
어,
위로 위로 여기가 잡혔으면 좋겠어. 여기가 짧고.
누라, 잘 됐어.
그거 똑바로 안
이거를 이렇게 자기로 해야 돼.
그러니까.
노래보다 많이 커가지고.
그 기울어진 쪽으로 좀 덜 해야 더 해야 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음, 미안해.
네, 한마디씩 이따 해주시면 돼요.
애기한테 덕담.
한마디. 응?
어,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돌잡이 할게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음.
윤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뭘까?
음.
모자, 모자.
아이 싫어. 모자 쓰기가.
모자 벗어. 알았어.
엄마 아빠 바로 쉴게요. 거기서. 네. 칠 한 번 딱.
항상 힘들지? 그거 쉽지 않아. 나, 나 이해할 수 있어.
유라는 먹는 게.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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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징징. 할아버지가 사주신 거 먹을 것 같아서 못 끼워주겠습니다, 차마.
<laughs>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윤우 생일이에요.
반지 한번 껴볼까? 먹지 마세요.
축하해요.
먹지 마세요.
<laughs>
우와.
멋있다.
반짝 반짝.
이거 빨리, 이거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바로 먹어, 바로 먹어. 유라야.
<laughs> 네.
너 컸다, 유라?
네, 컸어요.
좀 큰 것 같아, 지난번 볼 때보다.
어.
컸어요, 키가.
유라야, 근데 너 잘 걷잖아.
잘 걷는데 계속 있어요.
아니, 내려놔봐, 이제.
윤우의 돌잔치 시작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큰 박수 쳐주신 것처럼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주시면 되는데요. 어머니 케이크 위에 있는 초에 불 한 번만 켜주세요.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둘, 셋, 엄마 아빠 손, 어, 그러니까 소원 담아서 촛불 끌게요. 하나, 둘, 셋.
아, 축하해, 윤호야.
감사합니다.
윤호야,
우리
감사합니다.
축하해.
윤우의 첫 생일 맞아서 우리 양가 어르신들이 오셨는데요. 우리 덕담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우선 우리 친할머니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윤우한테 한마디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아, 윤우야, 뭐 딴 거 필요 없어. 지금같이만 하면 돼. <laughs> 앞으로 건강하게 밝고 잘 자라. 무럭무럭 잘 자라 우리 애기. 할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외할아버지요.
황윤호, 튼튼하게 잘 커.
No. 손 한번 잡아주세요, 할아버지. 악수 한번 하세요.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 윤우의 돌잔치 하이라이트 돌잡이를 할 건데요. 어머니 앞에 있는 트레이 들어서요. 음, 하나씩 애기한테 보여주기만 할게요.
네.
연예인 아나운서를 뜻하는 마이크고요. 그리고 부자 되면 돈, 엽전, 그리고 여, 어, 의사 되라고 하는 청진기, 그리고 훌륭한 학습을 하는 연필이고요.
윤우야, 윤우야, 이거 잘 기억해.
이거 이거.
그리고 판사를 상징하는 판사복, 그리고 어, 건강하게 자라라고 하는 명주실, 그리고 고위관직으로 하는 마패, 공무원 대통령을 뜻하고요.
이거 해도 돼? 이것도 좋지. 대통령. 어, 떨려.
또 다 돼 있을까요?
어.
엄마는 판사복일 것 같고요.
전 판사고.
아빠는 청진기?
청진기요. 네.
어, 갈리네요.
어, 청진기.
나 공평하게 할게.
윤우야 하면 모두들 잡아라라고 외쳐주세요. 윤우야.
잡아라!
잡아. 윤우 잡아.
잡아라!
청진기 잡았습니다. 청진기. 청진기 잡았습니다. 청진기.
십쟁이
마이크 하려다가
어,
잡았어요.
청진기였습니다.
어, 청진기 들고서 사진 찍을게요.
청진기, 청진기. <laughs>
오, 많이 좋아하시는데.
잘했어요.
청진기 좋아.
<laughs>
오늘 윤우의 첫 생일 맞아서, 첫돌 맞아서 가족분들이 다 오셨는데요.
아, 귀여워.
아빠의 마지막 감사 인사로 마칠게요.
음, 일단 바쁘신 일 다 있으실 텐데 만사 제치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윤우 너무 이쁘죠?
예, 예뻐요.
지금과 같이 이쁘고 건강하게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엄마도 한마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우리 윤우 생일 축하하러 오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일 년 동안 많이 키우느라 힘들었지만 앞으로 눈물은 안 나네요, 근데.
울지 마. <laughs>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윤우 키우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엄마 아빠 서로에게도 한마디 할까요?
아.
내가 눈물 나.
왜, 왜, 왜?
<laughs> 결혼한 지는 오래됐지만 윤우를 낳고 나니까 더 끈끈해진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도 팀플 잘해보자고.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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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빠는요? 엄마한테?
어, 윤우 낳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 일 년 동안 윤우 키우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한 이십 년만 더 고생해보자.
그치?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엄마 아빠 화이팅 해야 돼.
화이팅, 화이팅!
아, 뭐 시트콤인 줄 알았어.
뒤에 보시면 우리 영상이 준비되어 있어요. 일 년 동안 윤우가 어떻게 자랐는지 영상 식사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아. 오. 재야, 저거, 저거 보고 여기 앉아볼래?
우리 앉았어.
어, 재야, 여기 앉아봐. 여기.
윤우야, 저기 누구야?
여기 앉아봐. 나도. 동생, 동생. 그치?
자, 쓸 거야. 윤우한테 편지 쓰면 돼. 그림 그려줘. 윤우 좀 그려줘. 고모랑 윤우랑 고모 좀 그려주세요.
슈퍼스타 오늘의 주인공 황윤우, 내 사랑 너무 어마어마해 유무야. 힘들었던 날들에도 널 떠올리며 사랑으로 이겨낼 수 있었어. 윤유 유무 우리의 별이야. 세상에서 제일 예쁜 너야. 약국에도 필요해 복제 엄마 아빠의 사랑 너에게 닿기를. 황윤우군 함께라서 더 행복해. 오늘은 특별한 너의 첫 번째 날. 소중한 우리의 보물 유무야. 네 웃음은 세상을 밝히는 빛. 윤유 유무 우리의 별이야. 세상에서 제일 예쁜 너야. 약국에도 비누 필요해 복제 엄마 아빠의 사랑 너에게 닿기를. 네가 있어 우린 더 강해졌어. 작은 손길이 모든 걸 바꿔줬어. 유무야 너는 우리 꿈이야. 너와 함께라면 모든 게 완벽해.
윤우 유무 우리의 별이야. 세상에서 제일 예쁜 너야. 약국에도 없는 피로회복제 엄마 아빠의 사랑 너에게 닿기.
엄마 뱃속에서 작은 꿈을 꾸었지. 너의 심장 소리로 하루를 시작했지. 힘든 날도 있었지만 웃음이 날 채웠어. 너를 만날 날만 기다렸던 우리. 윤우야 고마워. 네가 태어나줘서 우리 곁에 와줘서 정말로 감사해. 엄마 아빠 많이 사랑해. 널 위해 소중한 유무야. 너를 잘 키울게. 첫 울음소리에 세상이 밝아졌어. 너의 작은 손길에 세상.
그 윤우의 첫 번째 생일이셨는데 아버지의 입장으로 좀 어- 어떠셨나요?
네네. 아, 정말 이제 일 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이게 잘 기억도 나지 않는데 벌써 윤우가 돌이라고 하니까 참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앞으로 이제 윤우랑 어떤 좋은 추억을 남기실 예정이신가요?
네. 네네. 일단 윤우가 지금 굉장히 활발한 것 같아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이제 윤우가 많이 뛰어놀 수 있고 윤우가 많이 활동할 수 있는 곳 위주로 가가지고 그 윤우가 행복하게 기억을 남길 수 있도록 좀 도와줄 생각입니다.
마지막 끝으로 윤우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네. 윤우야, 아빠야. 너를 만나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 걸렸고 많이 힘들었는데 이렇게 만나게 돼서 아빠는 정말 너무 행복하고 일 년 뒤에도 이 년 뒤에도 어, 항상 행복한 가족 될 수 있도록 아빠가 많이 노력할게. 사랑해, 윤우야.
화이팅!
화이팅!
음. 인터뷰 한번 합시다. 인터뷰 한번 합시다.
윤우는 나 주고, 윤우는 나 주고.
윤우한테 하는 거야?
그, 그 누구한테 하려고?
어, 윤우한테 삼촌한테 하자.
그거 어디 따로 하고 싶은 데가 있어?
하면 돼요?
이제 물어볼게요. 아니, 급하시네, 성격이.
아, 근데 좀 갑자기 떨리네요. <laughs>
떨리세요? 우시면 안 돼요? 네. 예, 어떻게 오늘 윤우의 첫 번째 생일이었는데 감회 어떠신가요?
네. 어, 너무 기뻐요. 우리 아들이 아, 크게 아픈 데 없이 잘 커져서 너무 고맙고 우리 아들 너무 귀여워. <laughs>
예, 윤우가 이렇게 잘 컸는데 앞으로 어떻게 좀 윤우를 잘 키우실 생각이신지?
네. 혹시 뭐 씨엔엔에서 오는
아, 예, 맞아요.
앞으로 어떻게 컸으면 좋겠냐고요?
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밥 잘 먹고 건강하고 끝.
어.
그리고 잘 걷고 잘 뛰고 끝.
음. 한 일 년 동안 이제 태어나고 기르셨잖아요.
네.
좀 어떠셨어요? 돌잔치 때.
생각보다 진짜 힘든데 그만큼 진짜 너무 귀여워.
끝으로 윤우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
윤우야, 엄마가 진짜 너무 사랑한다. 우리 아들 너무 사랑해. 앞으로 행복하게 키워줄게. 깨깨. <laughs> 왜 어떻게 질문이 이렇게 막 계속 나오는 거야?
그, 아, 이제 프로잖아.
프로, 프로잖아, 프로잖아.
아니, 그러니까 얼마 입금해드리면 되는 거예요?
프로잖아. 아, 예, 오늘은 윤우 첫 번째 생일이었는데 참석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니, 고모가 분명히 힘들었을 텐데 너무 예쁘게 잘 키워가지고 윤우가 너무 예쁘게 잘 큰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
아니, 윤우, 예쁜 윤우를 봤을 때 윤우로 컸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하셨나요?
이미 많이 울었어. 그냥 진짜 제일 우선은 나도 아기를 키워봤지만 건강한 게 제일 최우선이고, 그리고 엄마랑 아빠도 건강하게 <laughs> 진짜 딱 건강하고 행복한 가족?
맞아, 맞아.
그게 제일 나는 제일 바라는 점인 것 같아.
끝으로 윤우에게 한 말씀만 하신다면?
윤우야, 지금 아마 많이 커서 이거를 보고 있을 것 같지만 엄마가 정말 고생해서 너를 키웠으니까 엄마에 대한 사랑 그리고 아빠에 대한 사랑 많이 받으면서 항상 건강하고 예쁘게 엄마 아빠 감사한 마음 갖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
언니 뭘 잘했어.
<laughs> 파이팅.
그죠?
감사합니다.
사랑해.
재현해줘서 감사합니다.
행복하렴. 우리 윤우의 돌잔치가 끝나고, 어? 외삼촌이시네요? <laughs>
아,
오늘 윤우 돌잔치 왔는데 소감이 어떠셨나요?
어, 굉장히 좀 벅찼어요. 벅찼고 또 벌써 이렇게 엄마로서 아이를 잘 키워서 우리 윤우가 이제 첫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윤우 오랜만에 봤는데, 몇 달 만에 봤는데 어땠나요?
어, 예전에 몇 개월 전 때 봤을 때만 해도 아기 아기 같은 얼굴이었어요.
맞아.
지금은 진짜 어린이 됐어요. 어린이.
어린이?
조만간 또 엄마도 또 이제 제 동생이 윤우 엄마도 또 윤우 힘들겠지만 저럴 때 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윤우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이제 첫 번째 생일이지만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사십 년 후 많은 이제 생일이 있겠지만 오늘 가장 특별한 생일이잖아요. 오늘 이후로도 건강하게 맑고 자신 있게 큰 의미를 낼 수 있도록 우리 윤우가 잘 컸으면 좋겠어요.
네.
윤우 화이팅!
화이팅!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야, 우리 윤우킹이 오늘 첫 번째 생일이었는데 어땠어?
윤우킹!
최고였어? 재아도 윤우한테 한마디 해줘.
윤우야 생일 축하해.
어?
윤우야 생일 축하해 한번 해줘.
어. <laughs> 유라야, 오늘 제일 많이 먹었는데 어땠어? <laughs>
유,
응, 그래.
해줘.
또, 어, 그래. 어, 알았어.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